자, 5월 9일 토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증인으로 모시고 말하는데 내가 더 이상 고린도로 가지 않는 것은 여러분을 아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라 다만 여러분의 기쁨을 돕는 사람이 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믿음 위에 굳게 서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는 또다시 근심 가운데 여러분을 방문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만일 내가 여러분을 근심하게 한다면 나로 인해 근심하는 사람 외에 누가 나를 기쁘게 하겠습니까? 내가 이것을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해줄 사람들에게 근심이 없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내 기쁨이 여러분 모두의 기쁨임을 확신합니다. 나는 큰 환난과 마음의 고통으로 인해 많은 눈물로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이는 여러분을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 대해 넘치는 사랑이 내게 있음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만일 누가 근심하게 했다면 그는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라 일부 사람들을 근심하게 한 것입니다. 너무 심한 말을 하지 않으려고 일부 사람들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여러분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에게 여러분은 이미 충분한 벌을 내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그가 더 큰 근심에 잠기지 않도록 오히려 그를 용서하고 위로하십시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그에게 사랑을 나타내기를 권면합니다. 내가 편지를 쓰는 것은 여러분이 모든 일에 순종하는지 시험해 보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무슨 일에 대해 용서한다면 나도 용서합니다. 내가 무엇을 용서했다면 내가 용서한 것은 여러분을 위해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사탄에게 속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속셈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들어가지 못하게 돼서 그 안에서 거짓 선지자들은 사도 바울이 나쁜 놈이다 라고 손가락질을 했고요. 또 이간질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지 못하게 된 상황을 명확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자, 그가 설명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4절인데요. 나는 큰 환난과 마음의 고통으로 인해 많은 눈물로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이는 여러분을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 대해 넘치는 사랑이 내게 있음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편지로 대신 자신의 마음을 쓰고 있는 사도 바울 또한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고통으로 인해 눈물로 여러분에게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보면 그가 영혼들에게 가졌던 사랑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좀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며 이런 삶을 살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자, 당시 바울로 인해 이간질했던 여러 사람들로 인해서 교회 안에는 근심 가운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이 그 모든 것들 뒤에 배후의 세력이 바로 본문 11절에 보면, 자, 이는 우리가 사탄에게 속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속셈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기록된 것을 통해 보면 알 수 있듯이 모든 근심의 배후의 세력은 바로 사탄이다. 자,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 또 공동체를 파괴하기 위해 사탄은 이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공동체는 분열되고 싸우고 다투고 맞짱 뜨고 뭐 이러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용서해주고 또 안아주는 그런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소유한 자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탄의 계략은 무너질 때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완전한 사랑으로 인해 말입니다. 이 사랑을 소유한 자들로서 이제는 사랑을 서로에게 베풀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 어떨까요? 자, 여러분, 내일은 주일이죠. 주일 예배를 통해 이 완전하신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몸과 마음이 하나님 앞에 준비되는 날이 되기를 소망하며 내일 주일 예배 때 웃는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사탄의 계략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이 삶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더욱더 서로 사랑하며 서로 용서하며 서로 관용하며 배려하며 서로 안아주며 그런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내일 주일 오늘 하루 정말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몸과 마음이 피곤치 않도록 고단치 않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꼭 승리하세요.